포아로와 최고의 불을 지켰지만 불의의 사고로 전신이 마비된 필립. 이곳에서 그의 간병인을 뽑기 위한 면접이 한창입니다.
De plus, c'est pour l'instant, c'est travailler fort également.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게 모이세요.
지원 병력 필요 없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3텔.
놀아볼까?
어, 우리 텔 안 들었구나.
응? 아, 마텔.
예. 치워봐야겠네.
눈이 없으면 만들면 돼.
요 와드 칼부에.
이게
내가 크리스토버.
브람 노플?
존나 세게 씨발.
또 세?
존나 세게 한다고. <laughs> 어, 세진 않아.
어, 오케이.
아이고, 피가 너무 갈렸네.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죽나요?
오, 노플? 아 씨발 이거 3탑 언제 모아놨냐?
노플.
bottom인가?
아, 풀 있거든?
죽여.
어디 갔어요, 정글? 정글 뭐 안 보였네.
안 보임. 아무것도 안 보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렙. 나이스.
노플? 아, 이제 씨발 탱커보다 딜러 상대하는 게 훨씬 쉽다.
벌로들. 벌어도
브라움만 노플이에요, 브라움만 노플.
브라움 보셈, 브라움.
뭐요?
직스 노플? 잡았다.
아, 좆같네 이거.
얘 노플이에요? 영시.
나이스 병신.
아씨.
죽나? 어, 살았다.
안 좋을 것 같아. 자크 노플?
아래에서 위로 갔네. 가는 중.
요네 노플?
돌아왔다.
저도 내릴게요. 얘 노플이에요? 자크까지.
미드 한번 라인 밀어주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저도 왔어요.
직선이야? 아, 맞다.
레이 빠졌고. 노플, 노플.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얘 노플이야.
잡았다.
얘 노플이에요?
천천히 해보자. 나이스.
여기까지만 하면 될 듯?
어?
안 되죠?
좀 돼?
오케이, 여기까지.
차징 돼? 차징이면 되지 않을까?
기다려봐.
나이스.
아, 죽었어?
야, 서포 킬 나쁘.
응, 그래 죽었어.
뭐야, 이 새끼 왜 따라와?
야, 그라운드 풀 썼지?
네, 브라보.
아까
아까 노플, 아까 노플.
아, 오케이.
바텀에서.
자크는 플래시 언제 썼지? 나 못 봤네.
자크 아까 미드 갱 왔을 때 썼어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재놨어. 걔보다 요네보다 20초 느려.
아나가 있네? 아, 까비.
형, 그 각 나오면 해볼래? 얘 깊게 나올 것 같은데 와드 없어. 그리고 노플.
잠깐만, 이거만 먹고.
3분 6 650. 그럼 고토네.
잠깐만. 가자.
나이스.
직스 안 보여요?
직사 맛집.
아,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얘 노플.
어. 이거 근데 괜찮나? mana가 없어가지고 라인 밀어야겠네.
라인 한번 밀고.
오케이 오케이. 브라움 윗moving?
용 칠 수도 있겠다.
자크 여기 있다. 자크 여기 있다. 자크 여기 들어갔다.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정글 들어갔어.
바위게 치는 중, 바위게 치는 중.
괜찮다?
스마 썼어요. 난 안 가도 되겠다.
없네.
이제 놀아볼까?
나 하나만 먹으면 6렙이긴 한데. 하나가 없네.
자크 여기 칼부야.
잠깐만, 나 이거만 먹으면 6렙이야.
미리 2대 해보려고?
어.
네. 어 왔다. 아 씨발. 아 씨발 타워 쪽으로 튕기네. 잡을 수 있지?
아이고
나이스. 자크 no passive? No passive.
브라움 위, 브라움 mid,
아씨,
아 까비 까비 까비.
브라움 mid, 브라움 mid.
완전 바보같이 했다.
까비 까비 괜찮아.
너무 못했네.
어디 두들겨볼까?
요네 이제 풀 돌고. 자크도 우통이라 풀 돌았다. 아, 우통 계산해주네 이거. 물어봤어.
얘 지금 E 빠졌거든?
잠깐만.
노플이, 아, 노플 돌아요 이제.
세네.
아 됐나? 없을 텐데. 그냥 그걸로 뺐나 보다. 콜 같은 거 했나 보다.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방금 와드 박았고.
괜찮을 것 같은데? W만 맞춰준다면?
아, 오케이, 오케이.
자크 bottom.
조금 빼, 살짝 빼야 돼.
마무리해줘.
음,
브라움 노플.
뭐야, 풀 썼다. 조심해. 이렇게 맞는 거 조심해.
어, 어, 나 플래시 있어.
저 여자 풀 쓸게요, 풀 쓸게요.
아, 안 되겠네. 나이스! 이거지? 너무 좋았다.
이거야? 용, 풀려나?
원딜 노플인데. 원딜 풀 썼다, 풀 썼다.
용 조심해라. 용 조심해라.
브라움 여기 와요.
내가 그
다크, 다크. 다크 상대 레드 쪽.
용은 안
뭐해? 씨.
자크 온다.
어, 좋은데?
자크 점프한다.
나 더 할게.
응.
아프다.
자크 일로 뛰었다. 일로 뛰었어. 자크 여기 위치.
아, 나 뺄게.
여기
밀어야 될 듯.
다 빠졌다. 플래시. 아, 플래시란다.
텔.
누구 텔이야? 아,
아, 씨발.
까비.
데비.
자크 미드, 자크 미드. 이거 와줘.
아, 좆같네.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집 찍을게요.
형 바로 시작합니다.
미드 노플 노구. 노플 노구. 잡긴 힘들겠다, 근데.
Q, 빠지면 가야지.
오케이. 죽었는데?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이런 상태다.
아깝다.
아, Q가 안 맞네, 쏘리.
좆됐는데요, 이러면. 저.
에이, 괜찮아.
태초의 빛이 다가옵니다.
어, 아니.
자크 여기 있어요, 미드에.
존나 세긴 하네.
어, 잡았다. 까비. 상대 bottom 빈사예요.
2층 치는데.
직스 이제 텔 돌지 않나요?
풀이요?
텔.
텔 돌만하겠다. 어, 됐었다. bottom, 이 직스 노텔?
아.
에이스 노텔?
아, AS 좀요. 좆됐어요, 들교.
오케이. 공 20초거든? 조금만 기다려.
저도 맞춰서 할게요. 그거에. 적바라는 맥거리고.
아, top 그거 간다. 아, 좆됐는데?
아, 나 턱 가야겠는데.
안 좋댔어, 안 좋댔어.
아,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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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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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면 돼, 빼면 돼.
형 미드 라인 밀어줄게요.
너네 공 있어? 공 없지 않았나?
돌아오면 갔다가 그냥 top 밀게, 그냥.
저 스킬 없어요?
아이, 씨발.
못했는데?
뭐야?
노궁, 요네 노궁? 노궁 노플이에요? 저 더 못해줘요?
못 이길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왜?
까비, 까비.
까비.
나 올 때 혼자는 못 죽여요, 저거.
천천히 해보자.
괜찮아. 할만.
자크탑, 자크탑, 자크탑. 간 거 같은데?
안 갔어, 안 갔어.
오케이, 오케이. 브라운 여기.
자크 top이었다.
냉.
나 요네 이길만 또 해, 지금. 템포 개빨라가지고.
괜찮아, 요네 나랑
요네 존나 잘 컸어 형. 요네 저거 지금 템 아니야. 1코 반 뽑아. 갔다 오면.
괜찮아. 나도 존나 잘 컸어.
아, 브라움 맞네. 까비 까비.
아, 근데 최고 존나 많이 주네, 이러면.
와드. 씨발 즐겨 족같네 그냥 캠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돌아가는데.
저 미드 가볼게요. 여기 싸움 열려요?
먼저 보는.
아, 저기 안 따라가죠? 얘 노플이에요?
요네 먼저, 요네, 요네.
오케이 오케이.
요네 좀 멀어.
아니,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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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크.
나이스.
아, 레 직스 직스 직스.
죽인데? 저까지 죽이면 될
스킬 돼?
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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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1초.
몇 초야? 4초 4초.
박을게요 그냥. 깝.
갈까?
돼.
갈까? 나 뒤에 좀 쫄볼게. 라인 밀어봐.
저희 라인 애매해요. 라인 오케이 오케이.
내가 끊어줄게. 됐어.
응, 돌아.
다크탑, 다크탑.
다크
야, 먼저 맞았는데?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어, 다크탑이야. 천천히 그냥 잡아.
됐어. 어?
마무리. 저거 빠졌어요.
왜?
될 수가 없어.
뭐, 텔 소리 났는데?
아까 브라움 노플.
요네 아까. 한 명,
아, 나 가버렸다.
아이고.
쏘리 쏘리.
5초 호텔 가능. 버티면 좋아.
안 떠도 돼.
버텼어 일단.
야, 갈게, 갈게.
요네 노궁, 요네 노궁 천천히.
땄다, 땄다, 이거.
노플이에요. 노플. 아, 풀 돌았어, 풀 돌았어, 풀 돌았어, 풀 돌았어.
죽는 각만 안 주면 될 듯?
이도 돌겠는데 이제.
아.
까비.
아, 씨발, 여기 와드야? 여기 와드인가 본데? 내 위치 알고 이렇게 하는 게? 여기 와드인가 보다.
야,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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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자, 죽이자.
와, 씨발.
아니, 씨발.
약간 잡나? 와, 잠깐만.
아, 씨발. 좆됐네?
걔 요네만 킬 먹은 거랑 요네만 잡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미포 내가 이거 텔 소리 났다니까 그냥 여기서 리콜 되네. 친구.
나도 못 들었을 텐데.
아, 좆됐다.
한 맞게.
걔 노플이야, 노플.
근데 아까 풀 썼죠?
요네 부쉈어.
궁 있어서 용 싸움 하면 돼.
요거 한번 줘도 돼. 나 탑 텔 탔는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불리해. 제압 같은 거 보면.
뭐야 이거?
아니야, 상대가 붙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먼저 녹이면 되겠다.
아,
붙어볼게, 붙어볼게.
얘 노플?
치고 있나요?
나이스.
아니, 잠깐 밑에, 잠깐 밑에, 잠깐 밑에.
먹었어, 먹었어.
아, 먹었네.
이미 먹었어.
아,
아, 이거, 나 bottom 뵐게.
예.
응.
뭐야 이거?
와, 이거 템 템포 존나 빠르긴 해, 요네.
요네 여기 있어요?
레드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있네? 이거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크 올라오는 무빙?
아까 점프했다.
여기 봐줄래요? 여기 되나요?
요네 왼쪽에서 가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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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네부터 할게요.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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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요네, 요네, 요네.
여기 뒤에 미포? 미포 올렸다.
그리고 링크 잡고, 예.
죽였어, 일단.
저 살았어요. 픽스 노플.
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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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직스 노플, 직스 노플.
Good.
요네, 요네 죽였다. 그래, 다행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Mid 타워 깰게.
어, bottom도 깼어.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TP 빠졌다.
미드 텔? 직스텔인가 보다.
직스 때
점멸 빠진 거 뭐 있지? 내가 일단 치감 하나 올릴게.
여기요.
일단 나 직스만 봤어.
여기 찍었어요.
직스만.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나 타볼게. 치감이 하나 필요하긴 하겠고, 치감 한 명 더 가야겠는데? 자크도 있고 해서.
13.
내가 다 묻혀줄 순 없어. 묻힐 사람이 없네.
얘 노플인데.
어, 가자.
아, 근데 뭔가
요네 봇.
나 텔 없어.
자크 왔어요.
자, 좀 멀다. 우리 멀다. 물렸다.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할게요.
싸움 났어.
천천히 할게요.
가자.
공이.
오케이.
요네 방금 미아됐다, bottom에서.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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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위를 가는 게 위를 뚫죠. 위를.
이거 더 해볼래? 더 해볼래?
제스 잡았고. 얘 플래시 몰라요?
했는데.
잡았어.
나이스. 바로 전령, 전령.
요네 bottom, 요네 bottom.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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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대1이야, 1대1이야. 미드에 둘 있어요.
뭐야, 바론인 줄? 게임 템포 올라가.
바로 있었으면 바로 인데, 씨. 존나 아깝다. 안 와도 돼. 미포. 밀어.
아, 이거 전령 뭐 좀. 너 먹어.
예. 미드 민다.
요네 계속 bottom이고.
오케이.
텔 여부는 모르겠다.
텔 있을 거예요, 아마.
어, 나도 마텔.
예. 아, 근데 뚫지
별로 먹고.
오케이.
직스라서 못 뚫겠다, 미드 근데.
이거 그냥.
근데 내가 짧으면 되긴 한, 아, 오케이. 집 뺐어.
저 공.
뭐야.
지금 한번 더 죽일래요? 더 없는데? 궁 있어?
저희랑 턴 안 맞아요?
응?
오케이.
간다.
나이스.
오케이. 여기까지.
브라움 가 출발한 것 같기도 하고. 자크랑.
괜춘?
오케이, 오케이. 제가 미드 받을게요. 위에 있어 없는데 할게.
응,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요네 bottom에서 방금 미아 됐고.
밑 깰 수 있나요? 이번에 이거 자크 점프 조심해라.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밑 깼고.
저 뺄게요.
아.
자꾸 예, 지켜보고.
피오라 집턴 잡을게.
에.
바이 나랑 2인 바론 가능해?
오케이.
이 새끼들 시야 존나 안 잡거든? 그냥 나올 생각.
용 1분이다.
브라움 아래로 시야 잡았어요. 지금 위에 시야 아예 없어요.
그러면 용턴에 한번 노려보든가.
50초.
지금 차하자, 그냥.
지금 한번 쳐볼까?
저 지금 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치면 안 돼.
미드 밀고 와.
미포 나중에 합류하고.
예, 그냥 뭐 연기 좀 해보세요.
오케이.
너 좀만 더 빡세게 밀어봐. 안 붙어도 되니까.
네.
요네 bottom.
미드 건다.
제이스 나오는데?
뭐야?
나 미드에 그냥 텔 타서 살짝 어그로 끌게.
이거 브라운 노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끌 거야, 그냥.
3초, 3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저 미드 갈게요.
응.
브라움 노궁이 보잖아.
나이스, 나이스.
갈래, 갈래, 갈래? 갈래, 발래, 갈래, 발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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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네! 씨발. 까비.
나이스.
아, 이거 좋아.
머스트 풀? 뭐 풀이지?
누구 풀이지, 이거?
뭐 겹쳐서 못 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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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또 나와, 이제.
자꾸 뭐라?
뭐야, 이거.
자, 요네 노플? 와, 쉣.
살았다, 나.
아깝다.
갈래? 갈래, 발래, 갈래, 발래.
다 되긴 해.
요네 노플.
어딘데?
오케이.
용하는 게 더 좋을 듯?
아, 형 할 거야.
어, 씨, 나 봤나 보다.
어어어어. 나이스.
제이스 노플?
막아줘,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아, 안 보여.
어, 씨발, 깜짝이야.
가자, 가자, 가자. 요네 잡자, 요네 잡자.
요네 노플, 요네 노플. 요네 제이스 노플.
아, 씨발.
아, 역시 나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직스플 몰라요?
씨발, 미쳤냐?
나이스.
땅에 잡혔는데요.
오, 완기했어.
어딜 가면
관계했어.
결국에 완기했어. 2차 먹을 각 나올 듯? 이거 너 2차 먹어라. 이거 브라움밖에 없다.
맛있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스펠, 직스인가 자크인가 썼는데 못 봤네.
얼마야, 저게?
풀은 거의 다 빠지긴 했어, 우리도 그러고.
디테일 잡히는 건 조심해야 돼. Nice, nice.
오케이.
와, 탈겠다, 했다, 얘다, 얘다, 얘다.
아, 강하게야, 강하게야. 절대 안 죽어.
Nice. 텔도 뺐다, 이러면.
제이스 텔, 제이스 텔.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고.
정글 다 채웠지? 나 블루 먹어놓을게 그냥.
먹어. 20분 되면 먹을 수 있어.
형 봤던 거 할 거지? 나 딱 봤다.
아, 나 이번 턴 텔은 없어.
우리 미드 가자.
또 여기 나 넘어왔다, 넘어왔다. 죽일래?
오케이, 갈게요.
아니,
<laughs> 일단 뺐었어.
뭐 맞아?
아, 까비. 브라움 노플.
까비, 까비.
제이스 방금 미야 돼.
Bottom에 저희 미드 전령 오케이.
제이스 봇, 제이스 봇.
싸가지 없네, 이 새끼.
자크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자크 찾아볼게요. 아래쪽으로 있을 것 같은데.
눈에 강중인데.
다크 뛰는 거만 안 당하면 돼.
잠깐 여기, 잠깐 여기, 잠깐 여기, 잠깐.
제이스 미야? 제이스 봇, 제이스 봇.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131이다 그냥. 미드 열려요? 천천히 할게요.
뭐하는?
나 빠졌어.
뭐야, 강중.
나 씨발.
까비, 까비.
빠졌다 그래가지고.
아, 안 눌려져, 조냐가.
이러면 빠져야겠는데?
아, 쏘리, 쏘리.
예, 여기까지인데?
왜냐면
근데 별로 지장 없어가지고 상관없을 듯.
천천히 다시 하면 돼.
뭐라고 먹었네, 킬? 뭐야? 게이드? <laughs>
개꿀.
와드 하나.
아, 라이즈 많이 나왔구나. 내가 bottom 가야겠네.
20초 남았어. 요네 점수 한번 잘해보자. 나머지 딜 없다. 좀 많이 나오면 디테일 한번 봐볼게. 오, 씨발, 이 새끼 좀 노려볼만한데? 지금부터 한번 푸시해볼래?
저 내릴게요.
어어어.
아, 너무 많이 쓰기. 아, 괜찮긴 하다.
뭐 없긴 해요. 오브젝트가.
오케이, 그럼 나 그냥 텔 안 쓸게. 어차피
잠깐만, 뭐야.
거리가 나오나, 이거?
나
저 각 돼요, 저 각 돼요.
무조건 일단 잡긴 잡아.
아, 나이스.
나이스.
궁 안 써도 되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날라가는데?
크게 하면은 텔도 봐줘야 될 듯?
크게 하면 텔 빠질게. 와드 하나 있어?
네, 여기 아래야. Push, push, push.
아씨. 받았어. 요네 보자, 요네 보자, 요네 보자, 요네 보자.
아, 좋았다.
요네 봐야 돼, 요네 봐야 돼, 요네 봐야 돼. 잡았어, 잡았어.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아. 식스 있어? 식스 노플.
뭐야?
뭐야?
병신!
앞으로 써.
나한테 빨렸어, 병신. <laughs>
풀을 앞으로 쓰네. 기웅씨. 끝났다.
끝났대, 끝났대.
끝났다, 끝났다.
육류충이라 끝났어.
아, 나 그냥 텔 타고 와야겠는데, 진짜 꺼내려면은.
아, 갔다 왔다 돼. 여기 웨이브에 텔 타주든가요.
아, 웨이브에 쓸게. 제이스만 나와.
제이스 풀 돌았어요.
어그로 내가 뺄게. 내가 조냐 있거든? 혹시 물면?
형기 풀 있는 거야.
걔 뺐어, 밀었어. 빼, 빼.
브람도 풀 있고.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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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GG.
쉽구만.
좋은 경기였다.
아, 옆판은.